사실 집짓기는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. 건축주 부부는 이전 집으로부터 이야기를 열어나갔다. 지금의 주택과 멀지 않은 곳에 아래층에는 원룸을, 위층에는 복층으로 구성한 주택을 지어 한동안 지냈다는 부부. 하지만 다수의 임대세대에서 오는 혼잡함, 장성한 자식들이 독립하는 등 변화한 라이프사이클에 맞지 않는 집 구조, 취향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했던 인테리어 등으로 일상에서의 불편함이 누적되었다. 잠시 건강 문제로 힘들었던 아내의 치유와 불완전 연소되었던 이전 주택에서의 로망을 이번에는 꼭 풀고자 했던 부부. 재작년 여름에 부부는 용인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로드하우징과 함께 집짓기를 결심했다. 주택은 단정히 구획된 주택 필지에서도 비교적 안쪽에 자리했다. 뒷산에 폭 안기는 듯한 필지는 마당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도시 단독주택에서 그나마 초록을 풍부하게 느낄 수 있었던 부분 중 하나였다. 일 층에는 시선과 사람이 오갈 수 있는 넓은 발코니 창을 둬 뒷마당의 소통을 원활하게 해 전원주택으로서의 성격도 갖출 수 있게 했다. 이 층의 안방과 다실, 삼 층의 거실 등 주요 생활 공간이 뒷산의 view를 담을 수 있도록 비교적 크게 창호도 배치했다. 주택의 외부는 세라믹 사이딩과 파벽돌을 중심으로 튀지 않고 주변 환경에 녹아들 수 있게 단정한 형태로 적용됐다. 치유를 위해 옮겨온 집인 만큼 외관에서의 관리 부담 요소는 최소화하기 위한 선택이었다. 여기에 도로에 맞닿게 실내 차고를 넣고 차고에서 실내로 이어지는 별도 출입문을 두었다. 차고는 부부의 로망 중 하나이기도 하지만 이전 주택 생활에서 꼭 필요하다고 느꼈던 요소이기도 했다. 부부는 차고도 건축 비용이 드는 것은 사실이지만 겨울에도 크게 춥지 않아 차량으로 외부를 오가는 데 편리하고 새벽 이슬이나 낙엽, 눈, 미세먼지, 성에 등 외부 환경으로부터 영향이 없어 차량 관리도 원활하다며 특히 산 아래 전원주택을 짓는다면 차고를 꼭 권하고 싶다고 소개했다. 주택은 독특한 시도 중 하나로 일 층은 손님을 맞거나 외부 활동을 돕는 보조적인 공간으로 두고 가족의 메인 주방과 거실을 모두 삼 층으로 올렸다. 삼 층을 오가는 일이 약간은 버거울 때도 있었지만 대체로 부부는 주방과 거실, 작업실 등 주 생활 공간을 더 프라이빗하게 쓰면서 바깥 풍경을 그대로 담아낼 수 있어 만족스러운 선택이었다고 말한다. 또 도로 쪽에 마련된 윈도우 시트에서는 책을 읽거나 차를 마시며 창 너머로 흐르는 일상을 조용히 바라볼 수 있었다. 계단 앞 거실과 식당을 나누는 벽에 아치형 개구부를 둬 채광과 시야를 통하게 했다. 메인 침실과 욕실, 다실 등은 이 층에 배치해 일 층의 번잡함과 삼 층의 일상 소음에서 벗어나 오롯이 쉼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했다. 단 세탁실은 안방과 드레스룸 옆에 발코니처럼 두었는데 동선을 줄이는 동시에 먼지가 생길 수 있는 세탁 과정을 주방과 분리하고 싶었던 아내의 의도가 반영된 배치이다. 한편 부부는 창호 협의 시 설계도와 숫자에만 주목하지 말라고 주문하기도 했다. 도면으로 봤을 때는 크게 창호를 충분히 넣었다고 생각했고 골조에서도 그렇게 느꼈지만 개구부에 창호가 들어가고 마감이 이루어지고 나면 뷰 측면에서는 상당히 좁아지게 된다며 창호 크기에 신경을 많이 쓰는 설계라면 꼭 숫자와 실제 크기를 정확히 대조할 수 있게 건축가에게 요청해야 한다고 조언했다. 이 집에서 이제 꼭 일 년. 사람 일이 그렇듯 아쉬운 점도 없진 않지만 부부는 그럼에도 집을 지어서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순간들이 훨씬 많았다고 서로의 노고를 치하하며 수줍게 웃어 보였다. 이 집에 대한 더 자세한 이야기는 월간 전원속의내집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